전주의 한 술집입니다 라이브 홀이 있는 술집이었어요 이름은 난타라는 주점인데 여기에서 한 50대의 남자가 노래를 부르러 나갑니다 그 남자가 이제 무대에 올라가서 노래를 부르는데 일본 노래를 불렀어요 그랬더니 이 문제의 A씨라는 사람이 참지 못하고 화가 나서 주방에 있는 칼을 가지고 나와서 그 노래 부른 사람을 찌릅니다 왜 일본 노래를 부르냐 이거죠 그나마 다행인건요, 수차례 찔렸으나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 자, 왜 화가 났을까요? 일면식도 없는 사람인데 일본 노래를 불러서 그런 건데 이것을 그분은 이제 A씨는 애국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올해 상반기 1월부터 6월까지 일본으로 여행 간 인원이 312만 명입니다 6월이면 아직 여름 휴가철도 아니에요 그 전까지 저만큼이 갔습니다 요건 또 며칠 전 닌텐도 팝업 스토어 입장 대기줄입니다 이런 식이면요, 공항이고 저기 줄 서 있는 사람 다 칼에 찔려야 됩니다 역사를 잊지 말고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준비하고 강한 나라가 되는 게 중요한 것이지 이런 식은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식이면요, 중국도 저렇게 해야 되고 몽고도 저렇게 해야 되고 러시아도 저렇게 해야 됩니다 하다 보면 같이 살아갈 나라가 없어요 자, 아무튼 제가 뭐 일본 편을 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요건 좀 애국 같지는 않습니다 자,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댓글이 뭐 대부분 뭐 전라도 얘기가 많아서 그 얘기를 빼고 몇 개만 한번 달아봤습니다.
일본에 딸 유학시킨 놈한테는 어쩔 건데?
일본 노래는 싫어하지만 일본 AV는 볼 것이면서 호들갑 떨기는.
나이 드실 만큼 드신 양반이 술을 곱게 드셔야지.